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Teclast에서 보내준 게 아니라 제 돈 주고 산 아펙스 T 팔십 X 제품 같이 간단하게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제품을 산 이유는 팔 인치, 팔 인치 때 가성비 좋은 타블렛 중에 풀에이치디 지원하는 제품이 뭐가 있나 보다가 요게 예, 이월 달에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거 사보면 괜찮겠다. 십이만 오천 원인가? 예, 가격도 나름 저렴하니까 한번 사보자 해서 샀습니다. 예. 자, 그러면 늘 해오던 방식대로 예, 벤치마크 성능 평가해드리고 장단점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선 해당 제품 우선은 네, 포트 구성부터 뭐 하드웨어 자 봐야죠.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정도 사이즈의 제품이고요. 요 정도 사이즈의 제품, 그리고 여기 전원 버튼, 그리고 볼륨 버튼 있고 하단부에 스피커, 스테레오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에 보시면 이어폰 잭, 그리고 여기 상단부에 에스디카드 슬롯과 유에스비-C 타입이 있습니다. 뒤에 있으니마나한 카메라 정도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해당 제품 기반으로 패스마크랑 Geekbench 돌려봤습니다. 우선 Geekbench 돌려봤는데 Geekbench 씨피유 점수가 약 칠백팔십팔 점 정도 나와요. 요게 어느 거랑 비등비등하냐? 갤럭시 탭 에스 투 팔 점 영 요거 나온 지 꽤 된 제품이거든요. 요거랑 비슷하고, 어, 씨피유랑 비슷하게 나오는 거는 스냅드래곤 육오이랑 비슷한 씨피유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씨피유 자체만의 성능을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은, 네, 가격 대비 나쁘지는 않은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만 지피유 점수로 넘어갔을 때 지피유 점수가 구십오 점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테스트를 다 제대로 진행을 못했나 봐요. 예, 진행을 못했다 이렇게 뭐 경고 같은 거 떠 있는데 실질적으로 Geekbench에 대해서는 네, 지피유 벤치마크가 원활하게 동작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패스마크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우선 패스마크 시스템 전체 점수, 요, 요, 그러니까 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전체 점수 보니까 얘가 천팔백사십오 점 나왔거든요. 요거 동급 제품들이랑 비교를 하면은 갤럭시 에이 세븐 이천십육 년도 버전보다 좋고 갤럭시 에이 십이보다 낮은 수준. 결코 사양이 막 되게 좋다라고 좋다 이렇게 안 좋아요. 예, 사양이 안 좋은 제품이다 라고 전제를 깔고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씨피유 점수만 따로 떼놓고 볼게요. 씨피유 점수 따로 떼놓고 보니 씨피유 점수가 천삼백팔십구 점이었어요. 요거 비교 또 보, 보여드리면은 갤럭시 엠 십에스 요런 게 있나? 그러니까 아마 해외 출시한 모델 같은데 갤럭시 M은 진짜 느린, 예, 초저가 제품이죠. 예, 그래서 갤럭시 엠 이십 보다는 좀 나은 씨피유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성능 관련해서는 기대하지 않는 게 좋겠다 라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발열 테스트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해당 제품 십오 분 동안 빡세게 돌려봤고요. throttling이 약 전체 백 퍼센트로 봤을 때 칠십구 퍼센트까지 퍼포먼스가 떨어지는 게 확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이십 퍼센트 정도의 throttling이 있긴 있다. 하지만 그게 막 현격하게 막 시스템이 너무 느려졌어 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이다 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스템이 원체 빠르지는 않거든요. 아시겠죠? 예. 자, 밝기, 디스플레이 밝기 중요하죠. 밝기 측정을 해봤더니 이백육십 니트 정도 나옵니다. 네, 뭐 실내에서 쓴다면 뭐 나, 정말 딱 기본만 해요. 실내에서 딱 실내 기준으로 딱 기본만 하는 그런 밝기다. 밖에 나가면 요거는, 예, 패널이 켜졌는지 꺼졌는지도 보기 어려울 정도의 그런 밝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터리, 배터리 테스트도 요게, 아, 최대 밝기로 유튜브 풀재생을 했는데 세 시간 오십일 분 나왔습니다. 네 시간도 안 나왔어요. 배터리가 사천 밀리암페어인가? 예, 들어가긴 했거든요. 그래서 뭐 큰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배터리 성능 또한 그렇게 썩, 네, 좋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넷플릭스 중요하죠. 넷플릭스 나름 풀에이치디 해상도잖아요. 그래서 어느 해상도까지 지원하는지 봤더니 넷플릭스 구육공 곱하기 오사공까지만 지원하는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에이치디 지원하지 않는다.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센서 현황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센서 보시면은 없어요. 예, 예, 솔직히 조도 센서도 없고, 뭐, 없고, 그냥 엑셀레레이터인가? 그거 하나만 달려있고, 아, 참고로 지피에스는 달려있습니다. 지피에스는 달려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용도로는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게임 테스트 중요하죠. 게임 테스트 총 세 가지 돌려봤습니다. 검은 사막, 배그, 그리고 리니지 투엠 돌려봤거든요. 검은 사막 최하 옵션에서 할만해요. 그냥 돼요. 예. 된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최상 옵션으로 넘어가면 버벅버벅 되면서 요거는 플레이하기 어렵다. 그래서 검은 사막 오토로 돌릴 수 있을, 그러니까 최하 옵션으로 해서 돌릴 수 있는 사자, 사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그, 네, 최하 옵션으로는 그럭저럭 할만한데, 아, 이건 이따 말씀드릴 텐데 터치감이 썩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에프피에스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상 옵션으로 바꾸면 밸런스와 중 옵션으로 가능하긴 하거든요. 네, 하지만 추천드리진 않는다. 에프피에스 게임을 요걸로 하는 걸 추천드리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리니지 투엠 최하 옵션, 최상 옵션 다 해도 다 프리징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원활한 플레이가 어려운, 네, 그런 뭐 오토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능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하겠지만 솔직히 요런, 요런 상태에서 게임하고 싶진 않을 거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해당 제품 장점, 단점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장점, 나름 저렴한 가격입니다. 저렴해요. 네, 저렴해요. 십이만 오천 원에 살 수 있어요. 국내 정발이라서 에이에스도 되고요. 이 년 동안 에이에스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면서 풀에이치디 해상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나름 가성비 괜찮은 선택이 될 수는 있긴 해요. 그게 첫 번째 장점. 두 번째 장점, 나름 풀에이치디입니다. 솔직히 해당 가격대의 팔 인치 제품 중에 풀에이치디는 이게 유일할 거예요. 네. 그 다음이 아마 갤럭시 요, 요, 요 제가 갖고 있는 요, 요 에스펜 달려있는 요, 요, 요 아이가 아마 이십육만 원인가 두 배 가격이죠. 네. 이십키는 할 텐데 솔직히 십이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거의 유일무이한 풀에이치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단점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단점. 첫 번째 단점, 짧은 배터리. 네 시간도 못 찍어요. 유튜브 재생 네 시간도 안 된다. 예, 밖에서 쓰는 용도로는 아, 추천드리지 않아요. 뭐 외장 배터리 항상 연결할 거 아니면은 추천드리지 않는다. 짧은 배터리 단점. 자, 두 번째, 디스플레이예요. 디스플레이. 첫 번째, <clears throat> 디스플레이가 갭이 꽤 있어요. 네, 예, 이 실제로 이제 출력되는 부분과 터치되는 부분의 갭이 꽤나 큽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뭐 거슬리고, 두 번째, 색감이 약간 엄청 파란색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차가운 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갤럭시와 비교하더라도 확실히 좀 파란기가 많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따뜻하게 변경을 하더라도 그러면 조금 그나마 나아지긴 하는데, 솔직히 예, 좀 파란기가 차가운 패널을 색감을 사용하고 있다. 이게 좀 특이하게 파래요. 예, 그 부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단점, 터치감이에요. 터치감. 전반적으로 요게 아, 아, 뭐 씹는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 제가 원하는 부분에 터치가 안 될 때가 종종 있고요. 이거는 뭐 제품 특성일 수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터치 위치가 뭐 제품마다 좀 좀 차이가 있긴 하거든요. 뭐 아이폰, 아이폰이랑 안드로이드 다르고 또 갤럭시랑 다른 거 다르고 하긴 한데, 약간 네, 갤럭시에 익숙해져 있는, 엘지폰에 익숙해져 있는 저에 대비 정확한 위치 터치가 안 되고, 그리고 감도도 좀 떨어집니다. 감도가 떨어진다는 게 이게 좀 느려요. 터치 인지를 하는 게. 그렇게 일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에프피에스 게임을 요걸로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요걸로 에프피에스 게임 하면은 예, 많이 열받으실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추천드리지 않는다. 예, 터치감이 솔직히 좋지 않아요. 예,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떤 분에게 추천을 드리느냐, 음, 게임용으로는 비추예요. 뭐 성능이 탁월한 것도 아니고 패널이 좋은 것도 아니고, 네, 터치가 빠릿빠릿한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게임용이 아닌 전제하에 십만 원 초반에 팔 인치 풀에이치디를 원한다면 해당 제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다. 근데 솔직히 영상 감상용이면 네, 네, 아마존 파이어 아마 살 것 같고요. 예, 약간 계륵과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이 사이즈의 풀에이치디 필요하긴 한데 이 가격대에 솔직히 에이치디를 넣고 더 완성도를 높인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더 저렴한 제품도 많고. 그래서 확실히 다른 선택지들도 많기 때문에 막 선뜻 추천드리기는 좀 어려운 그런 제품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Teclast T 팔십 X 제품 같이 한번 리뷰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사랑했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